KUL-tB 핫클립.
개영철이랑 콩기영 이건 못 참지. <laughs> 풀히히 선발 포즈 갑니다. 가자 고! 야, 플레 골글 17 양현종은 KT덱에 필요한 건데 왜 또 여기 나왔을까요? <laughs> 최병용 픽 부탁드리겠습니다. 방송 걸려도 기분이 좋은 3번이 한 분 더 많으시니까요. 3번 골라보도록 할게요. 갑니다. 가자 고! 야! <laughs> 아! 야! 최악의 수가 나왔다. <laughs> 이럴 수가. 최병용은 7번, 방수원은 6번에 있었습니다. 아나, 이대지면 조합이라도 넣죠. 이거 조합 못 넣어요, 전. <laughs> 양현종 17 골글 얻었다고 합니다. 아, 이거 17KT 저격이야. 아하하하. 김무관 안 나왔고 번개라도 쳐주세요. 고코치팩 20장 갑니다. 가자 고! 빡! 번개입니다. 플레 몇 개? 한 개. 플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는 4개일까요? 아니면은 13 김무관. 팀은요? LG인데 얼굴이 없다. 한돌 재료라도 줍시다. 누구시죠? 97 수석 플레 나왔습니다. 야, 뭐냐? <laughs> 제가 이거 등사권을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자, 등사권 안 썼는 만큼 좋은 게 나왔는데, 이거 지금 알파벳은 폭마인데 원투제구가 같이 껴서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팀 연도 코치가 플레로 나온 사건이 생겼습니다. 아쉽게도 이미 있는 거라는 게. <laughs> 예, 드림 골든글러브 팩 보겠습니다. 플레 확정 아니고요. 목표는 9713 연도 골글입니다. 연도 카드가 나와줄 것인지, 그 전에 플레는 나와줄 것인지 갑니다. 가자 고! 빠! 실패. <laughs> 히어로가 나왔다고 합니다. 스탯은요, 요 골글 받을 만한 카드 9713 있나요? 팀은요? 제 기억이 없는 모자인 거 보니 일단 꽝이고요. 김동주예요. 김동주 몇 시즌? 앞에 1위 붙었어야 됐는데. <laughs> 김동주 03 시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히어로 골글 2장. <laughs> 아, 이것도 0333 저격입니다. 아, 나. <laughs> 오늘 17KT 저격, 03 삼성 저격 둘 다 저격을 한 골글들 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저격을 시게 당한 슬픈 하루가 되겠네요. 셀프 저격 골글들 나왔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